B조 두 번째 경기 너 나와 원판을 돌려 주시죠.
좋아요. 원판 돌립니다. 너 나와의 주인공은 top.
Top! 와, 여기서 top이
야, 또 top이 나왔어요. 블라인드 카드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자, 너나와는 혀니일세, 마오카이, 쉔, 말파이트, 맨유 박사의 모데카이저, 사이온, 문도입니다.
어우 문도.
마오카이 너 나와! 아, 자, 현이일세의 마오카이 결정되었고요. 멘방 모데 나와! 오케이, 좋습니다. 그웬이요? 어?
미드에서 원딜 사용 가능성 크죠?
힐링동키의 그웬! 그리고 미드에서 윤채은의 미드 코르키?
스몰더 나오나요? 미드 스몰더? 미드 코르키?
결국 이게 딜 채워야 돼서.
이거
<clears throat>
김초밥이 맞대응 하나요? 설마 미드 또 원딜 베인!
미드 베인! 와, 슈퍼스타예요. 그냥 이 인간은 슈퍼스타예요. 여기에서 베인을 뽑아냅니다.
와, 맞대응.
우와!
와, 그래?
와!
윤채은 코르키 나 베인 할게. 김초밥 선수 베인 나왔어요.
와! 지금까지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옆에 있어주신 거 너무나도 감사. 경기를 지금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두꺼비 먹는데 거의 3분 30초가량 걸렸고요. 아, 요거 이번 거는 좀 딜을 좀 많이 세게 박힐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이게
근데 이거 잡, 이거 잡, 이거 잡아요? 잡아요? 아!
아, 이거 백야 선수가 겁을 먹었죠? 그러면서 효재 선수 내려옵니다.
네.
이거 아, 이거 둘 다 죽으면은 아, 사고가 터졌어요.
아, 전멸! 사고긴 한데, 아,
<clears throat> 서포트 슬프게 도망갑니다. 패시브 평타.
전멸. 베인이 올라가는 판단.
예. 아, 베인이 이제 올라가서 맨유 박사를 이제 괴롭힐 예정이고요.
이거,
여기에 맞춰가지고 윤채은 팀도 대응을 하려나요?
요?
아, 윤채은 선수 top에 찍었어요.
탑! 아, 이거 서로 다시 교환했어요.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죠? 네가 swap을 하면 어쩔 건데.
이거 또 끌리면 안 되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이번에 이거
아, 근데 이거 잡을만해요. 잡을만하네요.
필생즉사 했어요! 이번에는 겁 안 먹고 싸워서 이겨냈습니다. 아, 그래서 bottom dive.
아, 이거.
이거 근데 배리어가 실콜이거든요.
다이브.
5초예요, 5초. 좀 많이 늦어지면은 아, 이게 barrier 이거 배리어 돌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앞으로 그냥
아, 근데 이거는 죽었습니다. 아, 창에 꽤 뚫려서 양꼬치가 되어버렸어요.
그렇지.
그래도 하나는 데려갔네요.
아, 근데 잡았어요. 데려갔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야, 네가 우리 원딜 때렸냐? 네가 우리 원딜 때렸냐?
근데 이거
이건 그냥 잡았는데요?
잡으면 하거든요?
이거 심지어 궁극기도 아끼고 잡은 거고. 코르키, 윤채은, 베인.
아, 근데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선거 플래시로! 야, 김초밥 선수 자신 있는 미드 베인 픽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위에 이거 시야 없거든요?
근데 이거 아!
아, 이거.
써푸트 선수가 상대 정글 위치를 인지하고 했어야 됐는데 아, 너무 무리하게 물었어요.
네.
정글 위치 브리핑을 다 들으면서 치는 사람인데 이거 맨유 박사 성깔 부려요.
오, 이거 점멸로 빠져나가지만.
근데 잡기에는 좀 딜교가 좀 많이 모자랐죠? 근데?
아, 근데 짜오가 왔는데.
근데 이거 짜오가 있어도 이긴다? 뭐 어쩔 건데? 나 자신감 있는데?
저도 그 생각이 들긴 해요.
아, 이거 선고 이거 박히면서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이거 또 성공.
이게 너무 아파요, 코르키가. 아, 이거! 아!
잡았어요.
결국은 아, 이렇게 무너내리나요? 벌써 2000골드 차이 나기 시작해요. 아, 그냥 저는 여차하면은 모데카이저.
아, 이거 안 맞긴 했는데 이거 금면상 없거든요?
이거 근데 아, 근데 이게 균열도 아니고 취득점을 얻어가는 김초밥팀의 효재 임샛별, 그리고 bottom에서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홍주아 선수입니다. 그냥 서로 top 말리기를 안 해요. 아, 이게 선고 거리가 나 소리 나올 것 같아요.
아, 이거 또 지는 않을.
아, 코르키가 이게 쇼진을 먼저 가다가 보니까 맞딜이 약해요.
네. 아, 이거 죽을 것 같죠?
아, 이거
이거 전멸. 평타, 평타.
아, 욕심을 냈어요.
네.
아, 밀어내고 뭐 궁극기를 쓰기는 쓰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보다 못한 힐링 동키가 가기는 갔는데 이거 동키도 죽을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아, 근데 이거 금연상 없거든요. 이거 다이브, 다이브.
위험해요. 이거 못 살아요, 못 살아요.
아, 이거 네.
그 top에 급하게 맨유 박사가 텔 타고 오기는 하는데 우왕좌왕합니다. 사파의 움직임에 벨리댄스에 현혹되었어요. 아, 미드를 왔는데도 불구하고 뒤틀린 전진했다가 아, 윤채은 이리 뜨고 저리 뜨고 눈물이 나요.
들어와도 이러면 또, 근데, 아, top에서도 사고가,
무너내립니다. 제가 볼 땐 그래 보이고, 아, 여기에 있는 거 알고 있었어요.
이거 또, 이거, 네. 텔 타는데,
여기 알고 있어서 요거를 잡아내야 되거든요. 어떻게든 간에 이거 잡아내고 궁극기 싹 긁으면서, 아, 근데 여기에 왔던 백야가 플래시는 잘 썼는데 다이브 다이브.
잡아내야 되는데, 잡아내,
아, 이거 배리어도 없어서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나 여기서 킬 좀 먹자 진짜. 나 킬 좀 먹자. 나 너무 배고파. 배고파요. 윤채은은 너무 배가 고픈데, 윤채은이 배가 너무 고픈데 배가 고파서 죽었어요.
아, 근데 킬을, 아이고.
피쩍 말랐어요. 체급이 안 돼요. 아, 그냥 아, 뭘 꼬라봐. 보지마, 여기 우리 영역이야 임마.
현희 선수가 계속 붙어서 괴롭히고, 아, 사거리도 밀려, 힘싸움도 밀려, 우리 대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런 생각 들만 하거든요.
심지어 수학의 낫에 갔었네요, 베인이.
아, 이 먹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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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근데 여기에서? 예?
여기서 베인!
아, 근데 아, 타워 안 돼가. 아, 맨유박사. 아, 판단은 되게 멋있었거든요.
판단 잘하긴 했거든요. 네.
좋긴 했거든요. 근데 결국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빨간 안경 쓴 인성 파탄.
이거 그웬 이러면 그웬 죽거든요.
근데 이거 그웬이, 아, 균열이 없어요.
네.
녹아요. 아, 마음이 너무 아파요. 이러면서 3용까지 리드해서 나갑니다.
네, 이제 막 울고 있어요. 서로가 울고 있는데, 이거 노틸이 오는데,
아, 임샛별 왔어요. 이제 다 같이 어디가 목표점이 될지 보지도 못하고 있어요. 예?
이거 노틸 뭐야?
임샛별 네? 왜 저기 있죠?
아니 왜 다시 왜 저기 있는 거예요?
예? 뭘 방황하는 거예요?
예? 네. 그냥 아까 돌아왔으면 될 것 같았었는데,
이게 원딜 집착녀여가지고 원딜이 아닌 곳에 세카이는,
아 이거 이러면
근데 이렇게 되면은 사실
근데 노틸이 잡나요?
그냥 임샛별이 <laughs> 노틸이 잡아버리죠.
아 노틸 잡네요? 이거 16렙 찍으면 못 잡긴 하거든요. 베인. 아 이제
아, 그래서 아, 또 서포트 선수 정신 났어요.
아니 이거 혼자 이거 글쪽이지 테스트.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혼자 글쪽이지 테스트.
여기 이니시가 서포트밖에 없어요. 데려가주면 고마워할 것 같거든요, 김초밥 선수.
오히려 모데카이저 따고 나올 수도 있긴 해요. 아 근데 데미지 안 들어가요 베인.
그래서 셋. 아, 근데 그러다가 그웬이
그웬이 아 일단 피하긴 했는데
또 신짜오 만났어요. 아, 짜장 안 시켰다고요. 왜 그러세요? 안 시켰다고요. 그래서 미드를 홍주아 무빙 좋았고요. 맨유박사 2가 없었나요?
아 궁극기를 바로.
아, 궁극기를 모데카이저가 마오카이에다가 쓰면은, 예?
아 근데 노틸.
개인 700원이요? 나머지 다 서포 정글 top 합산하면은 사실상 700원입니다. 와, 이거 뭐 그냥, 와, 이 뭐 근데 여기에서 근데 이걸 잡을 수가 있을까요?
와. 이거 베인. 아 근데 딜이 안 나오거든요, 딜이.
약간 딜이 좀 애매하거든요? 일단 오긴 했는데 미포가 궁극기를,
아 이거 딜이 애매한데. 아까 써가지고 베인을 못 잡아요, 베인이.
아, 베인이 저 체력이 다 살아나가나요? 진짜 이건 너무 잔인해요.
와.
19금 걸어! 팡 막아! 출입 막아!
이거 그냥 빨리 꽝 붙고 정신건강 챙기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베인이, 베인.
그웬, 아 잠깐만요. 하하하. 겁이 없어요 이 사람.
아, 근데 이거 베인이 와도 이거 잘못 끌었거든요?
그냥 그는 신나요. 그냥 죽습니다.
그냥 18렙이에요, 베인.
어떡해요. 18렙이에요. 그냥 해결이 안 돼요. 이게 뭐 코르키가 때린다고 한들 마오카이를 골라?
해결 안 돼요.
니네가 마오카이를 골라? 그럼 난 든든하게 베이를 위한 고목이 되어줄게. 이게 마오카이를 골랐는데 상대가 모데카이저를 골랐는데 베인 나올 걸 생각을 못했어요. 설마 설마 진짜 베인 하겠어? 이런 생각도 분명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네, 쟤는 진짜 그 설마가 대처 올라가십니다. 아, 그냥 이렇게 하면서 아, 넥서스가 결국 버티질 못해요.
아, 이러면서 두 번째 경기 넥서스가
코르키가 막아내지 못하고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네, 파괴됩니다. GG.
GG.
그리고 이거 굳이 한타 때 아니어도 직스 그냥 돈 갈려도 돼.
이거 직스.
그 집 가는 애들. 궁 짧으니까.
잡았고.
응, bottom 포탑 밀었어.
나 밑에 민다.
어, 나도 mid 가는 중.
다 잡았다, 다 잡았어, top 다 잡았어, top 다 잡았어, top 다 잡았어, top 다 잡았어.
야, 이거 그냥 쭉 들어가.
뒤에.
이거 이니시 한번 볼 거야.
아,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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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편하게.
밀어내기 궁 OR 혹은 잡는 거다.
잡았어, 잡았어. 끝낼 생각하자, 다음 웨이브에.
이거 밑에, 밑에, 밑에.
이거 bottom도 밀어도 돼. 내가 밀어놨어. 야, 혹시 ward 하나 남으면 ward 하나 박아. 필요 말고.
박았어.
오케이.
이거 미포 보자.
타워, 타워, 타워.
오, 저거 뭐
타워.
타워 치워, 타워.
아래쪽 타워에다가 W.
제제이야!
맹이야. 맞다.
나이스.
아니다.
마오를 너나와를 시켜?